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어, 얼마 전에 구월 십오일부터 십육일 일박 이일 동안에 시간은 몇 시간 안 됐습니다만은 어, 피엠 사명자 몇 사람하고 포럼을 나누고 또 함께 성찬 예식을 하면서 어, 크게 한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 모임을 갖기 전에 제가 모임 갈 때 말했습니다. 이번에 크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진짜 크게 역사하셨습니다. 그 역사는 뭐냐? 어, 지금 그 사역 사명자들이 얼마나 깨달은지 몰라도 저에게는 아, 이것이 너무 중요한 일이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 일이구나. 이 생각하고 오늘도 거기에 덧붙여서 이것을 좀 설명해야 되겠다. 음, 피엠 사역자 일 학년 학생들에게 좀 들려줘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합니다. 지난해 음, 두 주간 동안에 걸쳐서 오늘 어, 두 주간 동안에 걸쳐서 계속해서 어, 이 피엠 사역자, 사명자, 그래도 어, 인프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음, 성경에 좀 관심이 있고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는데 지도자로서 자격을 갖추려면 두 주간에 십오 일 동안에 열 번 나간 방송을 인프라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또 사명자 일, 이, 삼, 사, 오를 계속 한번 들어보시고 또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피엠 사명자 여러분께서는 보름 동안에 그 방송을 제가 틀린 것도 많고 어, 잘못한 것도 많지만 그거 다 빼버리고 삭혀버리고 거기에 내가 얻는 메시지가 뭔가 깊이 한번 묵상하고 방송을 들었다고 열쳐버리지 마시고 계속 들어보시기 바라고 오늘도 이 방송을 계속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에서 오늘 피엠 사명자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거기에서 개론적으로 개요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피엠 이 사명 사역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피엠 어, 사명 사역자 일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피엠이란 것은 어, 여러분들이 우리 저 배, 음, 유튜브 방송에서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피엠이라는 것은 포토 리딩과 그 다음에 마인드맵과 마인드 리딩에서 많이 했는데, 오늘은 그것을 우리 사명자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피엠 사명자는 이러한 삼 단계를 거칩니다. 일, 이, 삼, 삼, 삼 단계를 거칩니다. 그래야 여기에서 피엠 파송, 파송, 지역 파송 될 때까지 이런 피엠 사명자가 됩니다. 피엠 사명자 되기 때문에, 어, 피엠 사명자, 우리 그냥 포토 리딩만 해서 우리가 내만 먹고 나누어주지 않으면 그건 욕심쟁이고 또 게으른 사람들이 나누어 줘야 돼요. 내가 먹었으면 많은 사람에게 이 복음의 이 소식을 나누어 주는 그런 사역자를 갖다가 피엠 사명자라 그랬습니다. 이 피엠 사명자의, 음, 사역 사명을 저는, 저는 오 년 전에 깊이 충격을 받고 깨달았었거든요. 아마 대청호, 어, 그 변방을 돌면서 제가 바깥에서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 어, 양복 입고 모자를 쓴 거 한 사진 나갔습니다. 그리고 또, 어, 스튜디오에서 찍은 것도 있고 두 번 나갔거든요. 사역 사명자 나갔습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사 절 중심으로 내용을 나가는데 오늘도 그것도 곁들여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피엠 사명자, 사명자는 뭡니까? 목숨 내놓고 말씀 운동한 사람을 사명자라 그럽니다. 가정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너무 우리 거창하지 말고 좁은 분야, 미시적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사명자 일 학년. 그럼 피엠 사명자 일 학년 누구를 말씀하고 있느냐? 학년이란 것은 일 년 단위가 아니고 무제한 단위입니다. 일 학년이 마쳐야 이 학년이 되고 이 학년을 마쳐야 삼 학년이 됩니다. 삼 학년 되면 이제 그 수료 기간은 수료는 안 합니다만 파송을 합니다. 진짜 그때 사명자로서 파송을 받게 됩니다. 파송한다니까 뭐 아프리카고 남미로 가란 말 아니고 내가 사는 지역, 내 교회, 내 사는 회사, 그게 파송 지역입니다. 무슨 파송 지역입니까? 복음 전하는 사람, 말씀을 선포하는, 말씀 운동하는 사명자입니다. 말씀 운동이 뭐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상철 방송에서 포토 리딩 계속 하다가 계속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적어도 육 개월, 육 개월에 십이, 어, 십이 개월 이상 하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한 달, 두 달 해보고 에이, 효과 없다, 열매 없다 안 하는 사람에 해당 안 됩니다. 여기는 피엠 사명자 일 학년생은 다 그 사람도 포함됩니다. 언젠간 또 이 학년 올라갈 자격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육 개월 이상 포토 리딩 계속 한 사람으로서 깨달음이 있는 사람, 하다가 깨달음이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한 삼 개월에도 깨달은 사람이 있고 몇 년 해도 못 깨달은 사람이 있습니다. 하다가 말다 하다가 그래서 그런 사람 잘 안 되고, 이 상식을 벗어나야 돼요. 일단 포토 리딩은 상식을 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 나의 스펙을 가지고 있어도 잘 안 됩니다. 내가, 내가 누구, 나는 목사인데, 내가 성경을 몇십 독 했는데, 내가 장로인데, 나는 신학자인데, 신학교 교수인데, 그런 스펙이나 자격 지심을 있는 사람은 안 됩니다. 피엠 안 됩니다. 뭐냐? 순종이 안 되기 때문에 말씀을 피엠, 에, 성경 읽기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 상식을 깨야 됩니다. 다 내려놓고, 다 내려놓고 밑으로. 바울이 다 내려놓고 다메섹 도상에서 다 내놓아, 한꺼번에 다 내려놓고 주님만 따라가는 그런 자세가 되어야 피엠 사명자 일 학년입니다. 깨달음이 있고 있는 사람과, 이건 이거 인, 깨달음이 있을 때가 언제까지냐? 이 학년 올라갈 때까지 해야 됩니다. 그때까지 깨달아지면 이 학년에 올라갈 자격이 됩니다. 그 다음에 계속 육 개월 이상, 일 년 이상 계속 포토 리딩 하는 사람입니다. 반년 이상, 일 년 이상 계속 포토 리딩 하는 사람이 일단 피엠 사역자 이 학년에 모임에 들어올 자격이 됩니다. 자, 그러면 피엠 사명자 이 학년은 그럼 어떤 사람이 이 학년이 되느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입문된 사람, 접근한 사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아, 좀 깨달아진다. 내 생활에 그 접근해진다. 요렇게 된 사람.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쫙 좀 맛을 보고, 아, 이것이구나 라고 상식을 벗어난 그 생각 속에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하나님의 주시는 메시지를 받을, 받은 사람. 이거는 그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완벽이 되는 것은 이 학년, 이 학년 졸업식이 가서, 졸업식이가 일 년 될지 육 개월 될지 그거는 몰라요. 상태 봐서 하나님이 정합니다. 이건 이, 일, 요번에 이 학년 포럼 모인 것은 하나님이 정했고 하나님이 사람을 뽑았습니다. 발탁했습니다. 하나님이 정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입문된 사람, 또 접근한 사람, 비슷하게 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그냥 우리가 열심 특심으로 하는 게 아니고, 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우리가 문자적으로 깨달은 그거 말고 하나님께 주신 내게 깊은 그 오묘한 진리가 다 알아지고 있는 그런 단계에 있는 사람, 졸업할 때 이제 완전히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되는 거죠. 이 학년 졸업할 때까지. 그 다음에 양자 물리학, 포토 리딩의 연결. 양자 물리학에 대해서 아이고 너무 어렵다, 생소하다, 그런 사람은 이 학년에서 공부할 어떤 거, 어, 기준이 안 됩니다. 양자 물리학의 속에 소립자가 이제 소립자의 활동과 우리의 포토리딩, 포토리를 통하여 예배, 기도, 찬양, 전도, 선교, 봉사 다 따라가고 그래서 포함되어 있습니다. 양자 물리학과 포토리딩의 연결이가 아 이렇구나, 바로 양자 물리학의 소립자 이거구나라고 가슴에 딱 다는 사람이 다서 생활화 되어지는 단계가 사명자 이 학년에 이제 졸업반 자격입니다. 졸업반 자격. 아직까지 저번에 포럼한 사람 중에 이걸 된 사람도 있고 안 된 사람이 있어요. 제가 보니 되는 사람이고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여기 접근했기 때문에 이 학년으로 발탁하고 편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뇌 개발. 오른쪽 뇌는 역시 양자 물리학하고 관계가 있거든요. 포토 리딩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 뇌, 송과체를 통하여 해마를 통하여 오른쪽 뇌 어떻게 역사하는가, 미립자가 소립자가 어떻게 역사하는가 깨달음이 와야 돼요. 그래서 제 방송을 이 학년 우리 포럼 했던 이 학년 모임은 이 계속 들어야 돼요. 제가 지금부터 나는 방송을 막 어떤 거는 해당되지 않은 거 나가도 계속 듣는 중에 듣는 중에 깨달아지고 믿음이 생겨요. 그래 우뇌 개발, 그래 말씀 적용. 대부분 지도자고 목사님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해봐 네, 세 사람밖에 없는데 가르치는 입장에 지도자이기 때문에 가르칩니다. 양육합니다. 강의를 합니다. 그럴 때 적용, 말씀의 적용이다. 이때까지 적용한 것은 물리적으로 했고 어떤 거 뭐 학술적으로 했지만 지금 이거 아닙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어떻게 성도들과 내 자신에게 적용되는 것인지, 기도는 어떻게 해서 내게 이루, 어, 해지고 이루어지고 응답되어지고, 말씀이 오늘도 내가 걸어가는데 어떻게 나와 동행하는 것은 곧 하나님이 동행하는 그게 되어지는 사람. 그래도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 임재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임재 연습. 지난번에 약간 제가 시범을 보여주었지요. 계속하세요. 될 때까지. 하루에 뭐 한 번 포토리 할 때마다 하기 전에 열 번도 좋고 스무 번도 좋고 한 번도 좋고 계속 될 때까지 하세요. 임재 연습. 하나님 나와 함께 해야 포토리도 되고 기도도 되고 다 되거든요. 임재 연습을 계속 실행하고 말씀 적용도 자꾸 이루어지고 우뇌 개발 노력해야 되고, 우뇌 개발 잔상훈련, 여러분의 교재 오래가 붙이는 게 있죠.
이것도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이 강의를, 강의를 들은 사람은 할지 몰라도 안 하고 있는 걸 내가 확실히 알고 있어요. 안 합니다. 안 해요. 잔상훈련을 해야 우뇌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태양시라든가 뭐 이런 거, 어, 잘 여건이 안 맞아서 못하기 때문에 잔상훈련을, 잔상훈련을, 어, 계속 해야 합니다. 어, 제가 이 프린트물이 빠졌나? 이 잔상훈련, 뇌, 오른쪽 뇌 개발 훈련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받은 교재, 지난번에, 어, 논산에서 받은 교재에 보면 잔상훈련이 있습니다. 저, 어, 색종 이거. 이거 그냥 책만 묶어놓지 말고 이걸 오리세요. 여러분들이 더 칼라를 선명하기 위해서 색종이를 사서 명함 크기, 요거 명함 크기만큼 이렇게 해서 열 짝을 잘라서 명함, 명함만 못 쓰는 명함을 뒤쪽에 붙이세요. 붙이고 그것은 가방에 호주머니 늘 넣고 심심하면서 이 들여다보고 또 잔상 감상하고 또 들여다보고 잔상 훈련하세요. 그것이 오른쪽 뇌 개발입니다. 태양시는 매일 못하거든요. 그리고 또 맨발로 걷는 거 전부 다 이거 송과체 개발하는 거거든요. 이 뇌 개발, 오른쪽 뇌 개발이 우리의 포토 리딩과 직결적인 훈련입니다. 이걸 계속 하는 겁니다. 잔상 임재 연습도 하고 잔상 훈련도 계속 하지요. 이거 반드시 여러분, 어, 색종이 샀어요. 문구점에 가서 샀어. 빨리 이거 제가 뭐 칼라 나와도 프린트 잘 안 해. 파란 거, 녹색, 노란 거, 청색, 까만, 요 시계하고, 어, 네모, 삼각형, 십자가, 별은 까만색이다. 까만색을 해서 호주머니 넣고 하나씩 보고 누가 봐도 옆에 딱 보고 눈 감고 잔상훈련 계속 하시는 가운데에 오른쪽 뇌가 포토 리딩 할 때 하나님 말씀 성경이 쫙 이거 잘 들어오는 그 과정을 연습하는 겁니다. 잔상 훈련하세요. 그래, 오, 오른쪽 뇌 개발, 말씀 적용은 늘 아침마다 포토 리딩 하시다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습니다. 생각이 떠오르는 겁니다. 떠오르면 그 우리 생활과 연결돼 가고 있거든요. 그 양자 물리학, 양자 물리학은, 어, 여러분이 책도 보지만 이 교재에서 다 설명이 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걸 가지고 계속해서 양자 물리학을 인식하면 됩니다. 아, 그렇겠구나. 양자 물리학의 소립자가 있어서 우리가 기도 응답도 되고 포토 리딩하면 말씀이 내 속에 오른쪽 뇌에다가 잠재의식에 기억도 하는구나. 이게 양자 물리학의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 걸 다 이거, 이거. 자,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되어지는 단계 마지막이 이 학년 마치는 날이고, 양자 물리학이 이, 인식하고 이해되는 것이 양, 어, 피엠 사명자 마지막 단계, 이거 다 되어야 됩니다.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오른쪽 뇌가 어떻게 된다는 그것도 완전히 이루어져야 되고, 말씀이 내 생활에 적용되는 거 이루어지는 이 네 가지가 이루어지는 단계가 이 학년을 뭡니까? 수료하는 단계입니다. 수료. 그래야 이거 수료돼야 어디가 삼 학년 올라갑니다. 피엠 사명자. 삼 학년 가면 이제 그때 이제 거인이 됩니다. 거인이 돼요. 그러면 삼 학년에서 해야 할 것 성경 구절 두 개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내가 이거는 바울이 삼 차 전도, 어, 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한 준비했을 때에 이 지역이 어느 지역입니까? 드로아, 아, 드로, 드로아 아니고, 음, 밀레도에서, 밀레도에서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초청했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데 여러분들하고 만나면 이제 마지막일지도 모르겠다 하면서 그때 바울의, 어, 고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 여러분이 일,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한 것을 기억하라. 여러분을 내가 삼 년이나 밤낮 가리지 않고 눈물로 여러분을 예수 믿어야 됩니다. 복음 전해야 됩니다. 전도해야 됩니다. 이거 계속했다 이죠. 그걸 기억하라고. 이 마지막 설교입니다. 고별 설교를 합니다. 바울이 장로들을 부-, 불러 모아놓고 그때 바울의 각오를, 바울, 바울의 사명을 선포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요겁니다. 핵심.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생명을 귀하게 안 여겨요. 누가? 바울이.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제가 이거 충격받고 대청호에서 한번 녹화했고 스튜디오에서도 한번 녹화했고 두 번 나갔습니다. 그래놓고 바울이 떠나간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오늘 피엠 사명자 지난 포럼 한 사람에게 제가 부탁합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제가 부탁할 교회도 없어요. 지방에, 이 지역 교회, 어디 전국에 서울에도 어떤 교회라도 여러분을 부탁할 만한 교회가 없어요. 쉽게 말하면 전도를 했는데 어느 교회 맡길 만한 교회가 없다 이죠. 그래서 어디 맡깁니까? 주와 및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및 그 은혜의 말씀에, 은혜의 말씀 성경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하게 세우사. 성경만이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말씀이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서 기업이 있게 하여. 모든 자에게 말씀이 여러분을, 말씀이 여러분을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 말씀 성경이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나는 떠나갑니다. 바울의 고별 설교입니다. 에베소 지역의 장로를 다 불러 모아놓고 했대. 그랬더니 난리가 났지요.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이 진짜 사명자 맞지요? 장로들 대단한 분이고 바울은 더 대단한 사람이고 막 이제 예루살렘 떠나가는데 막 가지 말라고 하는 게 목을 껴안고 무릎을 꿇고 함께 울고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이십일 장에 보니 바울이 대답하되, 아니, 이십이 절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 올라가지 말라고. 올라가지 마세요. 거기 가면 죽습니다. 바울은 알고 있어요. 자기가 죽는 걸. 바울이 대답하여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각오도 하였노라. 사명을 다한다 그랬고 예루살렘에서 죽을 각오도 내가 하였노라. 이것이 피엠 사명자 삼 학년 졸업 자격입니다. 졸업 자격. 여기까지 하면은 더 이상, 더 이상 저 실력으로는 어떻게 말할 것도 없고 공부할 것도 없고 여러분은 말씀에 이끌려서 성령에 이끌려서 이제는 여러분 지역을 담당하고 이런 이렇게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을 여러분에게 붙여 주실 것입니다. 그 사람을 여러분이 이제 가르치고 지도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사명자 이제 이 학년이기 때문에 이제 초급 단계입니다. 이 네 가지 꼭 하세요. 여러분 교재 다 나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계속 하시다가 어느 날 하나님께 발탁하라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 금년에 말이 될지 내년에 될지 삼 년 후에 될지 그때 되면 또 여러분들이 이 학년 중에서 삼 학년을 발탁합니다. 그래서 삼 학년 발탁해서 또 모여서 포럼하고 합숙을 하여서 진짜 파송받을 수 있는 그런 사명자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